너그만 있네 저기 까망아. 이거 뭐하고 있어? 밥 먹었어? 응? 밥 먹었어? 밥 먹으러 오지 왜? 응? 응? 트랙터 지나가서 놀랬어? 응? 저놈이 풀도 먹나?
시월아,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? 응? 오늘 시월이 밥 먹으러 한 번도 안 왔자.
어, 어디서 만들었다.
시월이 오늘 뭐 했는데 밥 먹으러도 안 오고, 어? 응? 집에 갈까? 가서 밥 줄까? 엉덩이 자꾸 들지 마라, 민망하고로. 니 왜 아줌마 못 먹으랬지 엉덩이를 드냐. 아들, 시월이 이모하고 집에 가자. 밥 줄게. 너 그때 밥 먹었잖아. 시월아, 아들 밥 먹었대. 이모 안 먹다. 가자. 집에 밥 한 번 더 먹자. 그러면 가자. 아들, 가자. 얼룩이 재롱이가 가노. 가자. 재롱이도 빨리 와. 응, 가자. 밥 한 번 더 먹자. 응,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너가 가야 가지. 가자, 가자. 시월아, 그거 좀 덜어 눕지 마라. 따 참말로. 꼭 그래 한번 덜어 누워야 돼요? 응? 시월아. 응? 꼭 한번 덜어 누워야 돼요? 응? 네가 욕본다, 애들 키운다고. 가자, 시월아 가자. 한번 가자. 빨리 가자. 가자. 응, 가자. 가자, 얼른 와. 이거 오늘 시월이 때문에 밥 한 번 더 먹는다. 가자. 가자. 얼른 가자. 재롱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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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직 발한테 시킨다, 내가. 재롱이 어디 갔어? 어, 재롱이 왔어? 위에서 물 거야? 응? 저 위에서 물 거야? 가자, 올라가자. 재롱아 올라가자.